도대체 그 악몽은 뭐였지?
젊은 대족장이야. 그건 악몽이 아니라 환영이네. 날 따라오게. 자네의 미래로 안내할 테니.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가 봐야겠군. 노클레갈 노갈.
훌륭하군요. 어서 떠나고 싶은 것 같군요. 하지만 먼저 스랄에게 명령을 내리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랄에게 명령을 내려 근처에 깃발이 있는 위치로 움직이게 하십시오. 화면 우측 하단의 이동 버튼을 클릭한 후 다시 깃발을 클릭하면 됩니다. 잘했습니다. 하지만 오크 야영지는 아직 멀리 있습니다. 다음 깃발이 있는 곳으로 가려면 마우스 커서를 위쪽으로 이동시켜 화면을 움직이십시오. 다음 깃발로 가는 길은 검은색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검은 지역은 스랄이 안으로 들어서면 검은 지역이 줄어듭니다.
와,
탐험한 지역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다부. 음.
스랄을 선택한 후
록타르, 전사들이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족장님.
이제 모든 병력을 선택했으니 다음 깃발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좋아.
네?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전투 준비. 앞쪽에 놀이 나타났다.
스랄의 병력이 이 추악한 생물을 처치하게 하려면 모든 병력을 선택하고 공격
녀석은 한낱 정찰병이었군. 앞쪽에 노을 야영지가 있을 것이다.
병력의 이동 공격 명령을 내려 적 야영지를 공격하십시오. 그러려면 모든 병력을 선택하고 공격 버튼을 클릭한 후 놀 야영지 중앙의 지면을 좌클릭하면 됩니다.
대장님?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어? 대장님?
로클레갈 노갈.
어? 대장님? 어?
잘했습니다. 스... 영웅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네, 대족장님. 인근 강가에서 멀록 약탈꾼들을 발견했습니다.
멀록에게 새로운 연쇄 번개 주문을 시험해보면 좋겠습니다. 스랄이 새로운 능력을 사용 일부
타...
로클레갈.
몬스터를 처치한 자리에는 보물이 남습니다. 보물 상자에는 스랄과 같 이 보물 상자에는 아주 유용한 마나 물약이 들어있습니다.
온도.
이제 물약이 화면 하단 중앙에 있는 스랄의 소지품 슬롯에 표시됩니다. 마나 물약은 연쇄 번개와 같은 마법을 사용하여 소모된 마나를 보충해줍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음.
뭘 원하십니까?
스랄의 병력에 명령을 내려 강 상류를
다부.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스랄의 마나가 적습니다. 추가 주문을 시전하려면 마나 물약을 사용하여 스랄의 마나를 보충하십시오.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대장님?
늑대가 울면 밤이 시작됩니다.
전사들이여, 주의해라. 밤의 어둠 때문에 감각이 무뎌지면 안 된다. 로클레갈 노갈.
어?
온다부. 음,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로클레갈 노갈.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어?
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오우거잖아. 저 괴물이 잠들어 있지 않았다면 힘든 전투를 치를 뻔했군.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록타르. 적적.
꿈을 대지 마라.
어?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몬다부.
네?
꿈을 대지 마라. 골렘이다. 형제들이여 조심해라. 골렘은 밤에도 잠을 자지 않는다.
네? 뭘 원하십니까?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꿈을 대지 마라.
뭘 원하십니까?
로클레갈 노갈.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대장님? 네? 록타르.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꿈을 대지 마라. 음,
어? 수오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어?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숲트롤이군. 저자들도 한때 호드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수오부. 네? 적적. 대장님? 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잘했습니다. 저 보물 상자에는 스랄에게 영구적인 강화 효과를 부여하는 마법 고서가 들어있습니다.
네? 다부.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 뭘 원하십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대장님?
로클레갈 노갈.
네? 뭘 원하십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장님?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어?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듀로탄의 아들이여, 환영하네. 자네가 찾아올 줄 알고 있었네.
꿈에서 본 사람이 그대였군. 정체가 뭐요? 날 어떻게 아는 거요?
난 자네와 자네 동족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네, 대족장. 지금 내가 누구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자네가 동족을 결집하고 어서 이 대륙을 떠나야 한다는 걸세.
떠나라고. 인간이여, 대체 무슨 말이요?
인간이라고. 나는 이미 오래전에 인간성을 버렸네. 무언가 다른 존재가 되었지.
나는 미래를 보았고 그곳에서는 거대한 불타는 어둠이 이 세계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네. 자네도 느끼고 있겠지, 안 그런가?
악마들이 돌아오고 있군.
그렇네. 자네가 동족을 이끌고 바다 건너 칼림도어 대륙으로 떠나야만 놈들에게 맞설 수 있을 걸세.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때가 되면 질문에 모두 대답해주겠네, 젊은 대족장. 지금은 일단 전사들을 결집하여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게. 나중에 이야기하세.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 하지만 이자의 충고를 따르라고 정령들이 이야기하고 있어.